이 이차 방정식의 한 근이 마이너스 삼일 때 다른 한 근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되잖아요. 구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은 영. 계산하면 마이너스 a. 육인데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육. 그래서 a는 이게 답이 아니에요. 다른 한 근을 구하세요. 그럼 또 육을 대입하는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십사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십칠은 영. 삼, 구, 이십칠 여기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구. 마이너스 삼이 한 근이었으니까 다른 한 근은 구. 자, 이렇게 구하는데 중학교 삼 학년은 이렇게 풀잖아요. 고등학교 일 학년이 어떻게 푸는지 알려줄게요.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. 자, 이런 이차 방정식이 있는데 한 근이 마이너스 삼이에요. 다른 한 근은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 모르는 다른 한 근을 알파라고 놓을게요. 알파. 그러면 어쨌든 두 근이 구해진 거잖아요. 뭘 구할까요? 두 근의 합. 두 근의 합. 이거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알파가 마이너스 a분의 b. 이렇게 되잖아요. 또 얼마야? a. 마이너스 a분의 b. 이렇게 되는 거니까. 두 근의 곱은요. 이거 두 개 곱한 거잖아요. 마이너스 삼 알파는 a분의 여기까지가 c인 거예요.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 건데요. 물론 이게 좀 복잡한 게 한데 이렇게도 풀 수 있다. 이걸 보여주려고요. a가 얘잖아요. 그지? 여기를, 여기를 대입하는 거예요. 이렇게. 마이너스 삼 알파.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를 곱하는 거예요. 십이 마이너스 사 알파 마이너스 삼. 이항하면 알파는 십이 마이너스 삼. 이게 다른 한 근이었잖아요. 구. 만약에 a를 구하라고 하면 a는 얘가 구니까 이거 계산하면 육. a는 육. 이렇게 고등학교 일 학년들은 풀기도 합니다.